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종진입니다. 네, 서산 여행하다 이곳은 유기방 아, 가옥이 있는 곳입니다. 여미리 마을이라고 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아, 이백오십 년 되는데 어, 굉장히 큽니다. 이게 큰 나무가 이백오십 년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요. 지금도 새파란 이파리가 있어서 이곳을 지키고 있습니다. 예로부터 여미리에서 보는 달이 가장 아름답다 해서 여월미야라고 전해져 옵니다. 달님은 길고 긴 밤의 여행 중 매일 여미리에서 쉬어간다고 하는데요. 네, 옥토끼는 여미리에서 쉬어갈 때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이때 절구지하다가 숨을 돌리는 시간이었고, 어, 여미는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방 가옥을 중심으로 해서 수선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축제는 예, 끝났다고 합니다. <laughs> 조금 남아있다고 하는데 한번 좀 살펴보죠. 네, 그래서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. 미스터 선샤인 촬영 장소입니다. 네, 그리고 비자나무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곳이 전체적으로 관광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아, 힘든데 <laughs> 수선화가 옛날에 이렇게 꽉 피었다고 합니다. 네, 그 지금은 적고요. 지금은 이렇게 또 큰 나무가 있죠. 네, 그래서 아주 드문 예에 속하는 귀중한 나무라고 하는데, 뭐 정말 좀 신기한 소나무 같기도 하고, 예. <laughs> 어, 이런 나무도 한번 구경해 보네요. 굉장히 이게 크니까 한번 오셔서, 어, 사진 찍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정말 크죠? 네, 네, 이렇게, 어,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 이 야, 낮은 야산에 이렇게 조성되어 있어서 좀 호흡도 가다듬을 수도 있고요. 공기도 맑고, 네, 그렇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되어 있죠. 네, 수선화가 폈을 때 왔어야 되는데 <laughs> 다음에 뭐 코스모스 필 때 한번 구경 보겠습니다. 네, 이곳에서는 또 맨발 걷기 체험이라고 해서 요즘 맨발 걷기 유행하는데 대구에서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네. 어, 걷기 체험을 할 수 있는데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야산에 산책로가 있음으로 인해서, 어, 호흡을 가다듬을 수 있고 도심지에서 지친 일상을 이곳에서 또 힐링하고 산림욕을 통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건강, 관광 명소 아닐까요? 네, 있어요. 냄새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좋네요. 시원시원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와, 정말 정말 꽃들이 정말 너무 많아요. 와, 아름답다. 와, 어, 진짜 아름다워요. 네. 축제 끝났어도 네, 빨리 오세요. <laughs> 이거, 이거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쉴 수 있도록 이 의자가 딱 이렇게 딱딱딱 길마다 있는데요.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와, 와, 진짜 아름다워서 사진 아무 막막 찍어도 잘 나올 것 같아요. 네. 아, 참 도심지에 지친 이들을 위한 내 서산의 어, 선물인 것 같습니다. 네. 여러분 꼭 오셔서 <laughs> 네, 힐링하는 시간을 보내보시기 바랍니다. 이곳이 미스터 선샤인 촬영 장소라고 합니다. 네, 유진 초이가 <laughs> 네, 이곳에서 어, 촬영했는데요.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어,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목재 건물은 다 이렇습니다. 짜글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호하기 위해서 관심을 두어야겠죠. 네, 위로는 또 이렇게 했고요. 하, 공간이 작습니다. 방 이런 게. 예, 전체적으로 전국 다니다 보면 가옥들이 다 공간이 작아요. 네, 이 안에는 지금 현재 어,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이 되어 있습니다. 네. 아. 어,
이거 튤립인가?
어, 네, 여기 보면 꽃도 있고요. 마당에. 어, 여기 동백꽃인가요? 네, 참 아름답게 알록달록하게 색깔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형태가 잘 보존되어 있죠. 안에는 어, 각 대통령으로부터 어, 상, 임명장을 받았네요. 아, 네. 어, 인물에 어, 이곳에 맞는 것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지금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다양한 체험거리가 있는 네, 서산 어, 유기방 가옥, 네, 이 관광명소고 또 건강도 챙길 수도 있고, 네, 도심지에 지친 이들을 위해서 네, 서산시가 건강을 선물하기 위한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짧게 한번 둘러보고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다음번에도 서산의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